야, 태연아.
근데 형,
뮤지 연락 안 돼?
아, 연락 아예 안 되던데요?
큰일 났네 이거. 씨. 아직 너한테 음악도 안 보냈지?
예, 저도 지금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야, 유브이방 때문에 완전 잘 나간다고. 이 새끼 씨, 건방이 하늘 찔러.
음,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지금?
좀 있으면 오실 텐데.
그러니까 이제 크러쉬도 조금 있으면 오는데.
네. 형, 오셨어요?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수리할게, 수리. 아, 씨.
아니 늦는 것도 정도가 있지. 지금 너 한 시간 늦었어.
아, 속이 너무 안 좋아. 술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미안해.
야, 오늘 일 있는 거 알면은 어제 좀 조절해야지 네가. 아니면 늦지 말든가.
미안해.
아니 미안한 게 아니라 지금 너 한 시간 늦었다니까? 지금 좀 있으면 와 효섭이. 음악 만들어 왔어? 너 나한테도 어제 안 보냈던데?
만들었어.
만들었어? 아니 나를 먼저 들려주고 뭐 작업을 해야지. 너 어떻게 해? 나는 뭐라 얘기해. 아이씨. 아 어떻게 할 거야?
음.
어?
아, 알았어. 그만해. 조심할게.
네가 조심한다고 얘기하고 이거 한두 번이 아니잖아.
아, 이제 안 그럴게. 미안해.
이제 안 그렇게 저번에도 그랬지?
아, 씨발 좀 그만해요. 아.
아씨, 빨리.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하세요.
어.
오, 아, 녹음실 왜 이렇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에요, 형.
잘 지냈어?
형, 어, 오, 오, <laughs> 아, 약간 즐기는 바이브.
어, 약간 그런 게 있어.
어, 약간 역시 유브이방. 뭔가 약간 엘에이 느낌으로?
그치, 우리는 조금 뭐 즐, 즐기는 편이지.
그런 약간 되게 프리, 프리한 느낌으로.
어.
아, 완전 뭐, 네.
머리
어, 괜찮으세요?
음.
지랄.
<laughs> 아, 또 요런 요런 바이브.
하지 않네.
<laughs> 네네네.
음.
아, 네. <laughs> 와.
아니 여기 녹음실 처음인가?
어, 여긴 처음이죠.
어.
엄청 좋은데 진짜?
괜찮아?
네, 이 화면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넓은데요?
아,
역시 유브이방.
앨범에 엄청 힘쓴 것 같더라.
아우, 진짜 빡세게 했어요. 음. 빡세게 해가지고. 하지만 오늘 또 유브이 방에서 또 멋진 곡을 제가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러냐?
네.
아, 홍보하느라 정신 없을 텐데 우리까지 나와줘서 고맙다.
어떤 아, 아닙니다. 약간 지금 <laughs>
<laughs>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저런 거죠.
어.
아.
나, 그, 그, 맞아, 맞아. 이거, 어.
아, 네.
오, 유에스비.
크리스마스잖아.
하, 또 캐롤?
어, 그래서 캐롤 같이 해보면 어떨까.
아. 음악 해오면서 캐롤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로. 처음이에요, 처음.
그러니까, 음.
너무 기대되는데? 약간 되게 산뜻, 산뜻한 캐롤 느낌, 밝은 느낌으로.
음, 밝은 걸로. 음.
어, 뭐
제목도 있어요?
제목이 일단 산타 크러쉬야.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라고 지었어.
산타 크러쉬?
음. 그래서 요들송 캐롤을 부르면 어떨까 어, 생각해서.
요들송이요?
음.
왜 예를 들면.
뭐 요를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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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뭐 그런 요들송으로.
아, 근데 형 진짜 지금 약간 아까 살짝 술 냄새 나긴 했는데 진짜 술 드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제 어제 먹었어, 어제.
아, 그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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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제 약간 숙취? 지금 약간 숙취 바이브.
음, 어, 가,
속이 조금 안 좋아서.
아.
가글 하니까 더, 가글 하면 원래 그지.
아, 그죠. 리스테린 또 알코올 냄, 알코올 냄새 있으니까.
어, 네. 그런 나는 것 같아.
한번 들어볼까?
어, 네.
네.
<laughs> 산타 크러쉬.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이 거리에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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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무슨 선물 갖고 싶다 물으신다면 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 메스죠. 십이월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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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일이죠. 십이월 이십사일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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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맛있는 거 먹자. 짭짭 짭짭. 맛있는 술도 먹자. 삐리삐리 빠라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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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빠라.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야, 적당히 뱉어.
<laughs> 아, 여러 바이브, 여러 바이브? <laughs> 아, 유브이 방의 또 매력, 약간 여러 바이브?
아, 그, 괜찮아?
왜, 왜 크러쉬가 빡, 딱 눈치채네.
근데 아까 그, 네, 형 들어보신 거 맞죠? 먼저.
어, 그럼 이거 뭐 오래전부터 같이 작업한 거라서.
진짜로?
어, 그럼 그럼 우리는 곡을 같이 쓰니까.
<laughs> 약간 요런 바이브, 요런 바이브예요?
그래, 어, 그래, 어, 내 마음에 들어하니까 좋네.
어, 이거 약간 챌린지로 밀어도 되겠는데요?
어, 어, 그래서, 어, 어.
어.
그, 뭐 좀 마실 것 좀 먹고 할래?
아, 네, 저 커피 약간 한 잔 먹, 먹어야지 조금 그래도 각성 좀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응, 응.
태연아, 그럼 커피, 커피 아이스로?
네.
네, 전 아이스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아이스로.
네.
너, 너도 뭐, 너, 너 세 잔 갖다 주라.
네, 같이. 네. 네.
뭐?
네.
저 안에도 한 번만 구경, 여기 안에 한 번만 해봐도 돼요?
어, 그래.
응.
어차피 저, 어.
안에가 부스예요? 아, 여기가 부스구나. 저 저쪽이 부스인 줄 알았어. 오, damn.
야,
Look at that, man. 오.
야, 미쳤어?
약간 여기 이렇게 감성, 감성 무드.
씨발, 쓰레기 같은 걸 만들면 어떡해. 어?
아, 어떻게 맨날 잘 나와, 노래가.
야, 크러쉬 아니야. 씨, 크러쉬한테 이런 쓰레기 같은 걸 주면 어떡하냐고.
좋대잖아, 저 새끼가. 그만해.
녹음을 해도 괜찮아, 너는.
아니, 부스, 부스도 엄청 좋은데, 부스도?
그래?
네.
여기서 너무 많이 해, 사람들.
어. 진짜 엄청 약간 무드등도 있고 엄청 감성, 감성이 있는데요?
아, 고맙다, 근데. 아니, 우리 채널 나왔던 친구들 중에서 너처럼 이렇게 좋아해주는 친구 없었어.
네. 어, 너무 좋은데요?
그래?
네. 음절수가 되게, 예, 많아가지고 이거 잘.
꽤 많지.
아니, 너가 또 리듬을 잘 타니까.
어, 커피 드릴게요.
아, 이게 리듬이 있는 거죠?
응.
궁금한 게 저 원래 가사 보면은 좀 해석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여기 그러니까 무슨 선물 갖고 싶냐 물으신다면 L L L L L L L 메스조
응, 응.
음.
이거가 그러니까 제가 산타 크러쉬가 에르메스를 갖고 싶은
아니 아니 그냥 많은 사람들이 어, 어 갖고 싶어 하는 거 중에 어, 어.
아, 아,
<laughs> 에르메스 좋아하거든.
아 진짜 형 에르메스
싫어. 내가 에르메스 좋아해. 네가 좋아하지. 너 명품 중독이잖아.
아,
명품 안 좋아하는 사람 어, 어딨어요?
아니 이 새끼 명품 중독이야. 거기 미쳐있어.
아, 에이 오해하겠다. 아이고.
알았어, 그럼 저, 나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서 그리고 바로 녹음 들어가자.
네네. 메리메리 메리메리 메리메리.
가자.
아 이거 근데 한번 한번 들어 다시 한 번만
네. <clears throat>
응, 들어봐.
들어보고.
어, 어.
생각보다 박자가 진짜 어렵네.
들어보세요.
네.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이 거리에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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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무슨 선물 갖고 싶다 물으신다면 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메스죠. 십이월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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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일이죠. 십이월 이십사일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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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맛있는 거 먹자. 짭짭 짭짭. 어, 다 체크했지?
다 했어?
네.
녹음하자.
네.
어.
네.
아, 배가 꾸룩꾸룩 되냐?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러냐. 오.
어, 효섭아 커피 넣어줄까?
아, 커피 제, 아, 제, 제 제가 제 거 여기 여기 제 거 제 거예요. 제 거 가지고 갈게요.
어, 어, 네 코미디 알지?
네, 알죠, 알죠, 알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잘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
요시야 들려?
네.
잘 들려?
네.
그래. 그렇게 안 들려도 들리는 척, 들려도 안 들리는 척 해주면 돼.
네?
무슨 말이야?
어.
열심히 해보자고.
아, 네, 네.
내 목소리 들려?
아, 오, 잘 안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소리야?
그렇지. 그렇게 항상. 가볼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이 거리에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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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무슨
음, 괜찮아. 효섭아, 형은 항상 네 편이야.
네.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하라고.
아, 네. 아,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형 가이드처럼 제가 부르는 게 맞는 거예요?
응? 아니, 너 스타일로 해도 상관없어.
아, 제 스타일로 해도 상관없어요?
어어.
아, 그러면 다시,
멜로디도 약간 변형시켜도 상관없고.
아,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케이.
네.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이 거리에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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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무슨
어, 좋은데 이것도?
아, 진짜요?
어, 형이 너, 너가 원하는 대로 해줬다. 멜로디는 똑같아.
네.
한번 해볼게요.
네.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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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무슨 선물 갖고 싶냐 모르신다면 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
어, 어, 너무 좋다. 좋지, 형?
어, 좋아, 좋아.
<laughs> 왜 그래?
어, 몰라. 어, 아까 화장실 갔다 왔는데도 계속 배가 계속 꿀꿀하네.
배가 꾸룩꾸룩
어, 아니, 아니.
하신, 하신다고요? 한다고요, 세윤이 형?
어, 괜찮아.
효섭아, 녹음에 집중하자.
네. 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 십이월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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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일이죠. 시
어, 어, 이- 어.
이십오 일 있죠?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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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시죠? 이십오시죠?
아,
이십오시죠?
이십오 일, 이십오 일, 이십오 일, 이십오 일이죠? 이렇게.
아,
이십오 일, 이십오 일, 이십, 이십오시죠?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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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시죠? 이렇게요?
어, 어, 어.
어, 그게 좀 더 팝스럽게 들린다.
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 십이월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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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쇼 시
어, 좋은데?
어.
이, 이거, 이게 딱 좋은데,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아 배야.
아.
형 괜찮으세요?
어, 어, 아유.
원래 좀 자주 배가 아파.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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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쇼 십이월 이십사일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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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아, 좋다. 경쾌하다.
아, 이거 진짜 이거 맞아요?
그럼 약간 이게 설레에서, 설렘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
아, 설렘의 어떤.
어, 막 이렇게 조급해지고 막 좁아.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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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맛있는 거 먹자. 우르르 짭짭 우르르 짭짭 이건가요?
아, 잘, 딱, 딱 그거야, 딱. 재밌지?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
네.
원하는 대로 안 하면은 또 그건 얘기가 달라진다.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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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맛있는 거 먹자. 우르르 짭짭 우르르 짭짭
아, 잘한다, 의리남!
우르르 짭짭 우르르 짭짭 맛있는 술도 먹자. 비리비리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뽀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너 저렇게 빨리 빨아 해도 되나? 저, 야, 빨아, 너 빨리 빨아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리듬이 거기가 빨리 해야 돼서 괜찮아.
너무 빨리 빠는데.
예전에 러시아, 우리 예전에 제주도에서 술 마셨던 거 기억나?
네? 아, 기억나죠, 형.
나 그때 아무 말 안 했다, 아무한테도.
비리비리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뽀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어, 좋아, 좋아. 뒤에도 똑같이 해주면 돼.
네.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됐다.
아, 아, 네.
뭐 말할 거 있어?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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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없어요. 딴? 네. 좋습니다.
마지막에 끝나고 멘트 하나만 넣을까?
네. 어떤,
이번 겨울 비밀이에요.
아, 이번 겨울 비밀이에요?
음.
산타 크러쉬.
이번 겨울 비밀이에요.
음, 알겠어. 고생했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음, 음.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이 거리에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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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무슨 선물 받고 싶냐 모르신다면 에르에르에르에르에르 십이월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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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쇼 십이월 이십팔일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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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아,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맛있는 거 먹자.
아, 배가 대체 왜 이렇게 아픈 거야?
후루루루 짭짜 후루루 짭짜.
아, 원인이 대체 뭐야? 원인이 뭐야 이게? 아!
뮤지 형이 그랬어요. 뮤지 형이 세윤이 형 커피에 침 뱉었어요.
아, 씨발 한창 재밌었구만. 씨. 씹새끼.
어떡해. 아,
내 씨발 너 이 새끼 얘기할 줄 알았어. 씨발.
너 그게 진짜?
야, 씨.
아, 형 왜 그러세요?
씨발 새끼야. 야.
아, 형, 아, 일단 나가자.
너 씨발 피레이션이지?
아우.
너 내가 씨발 가만히 둘 것 같아? 어? 야! <laughs> 이 새끼 씨발. 내가 씨발 너 다 기억했어 너. 어? 얘기하는 자 어떻게 되는지 봐 씨발.
아, 그래가지고 매번
형 잠깐 입 입 입 벌려보세요. 형 좀만
좀, 좀 괜찮으세요? 아, 현수야 고맙다. 너 아니었으면 나 어떻게 됐을지 몰랐어.
저는 어쩔 수 없었어요. 형을 살려야 됐어요.
고마워. 내가 은혜 잊지 않을게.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고 내가 따로 연락할게.
네. 알, 알겠습니다.
고맙다. 용기 내줘서 고마워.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요새봐 진짜 용기 내줘서 고마워.
네, 형. 그래도 형이 괜찮아져서 너무 다행이에요.
내가 진짜 은혜 갚을게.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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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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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십이월 이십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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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시죠. 십이월 이십사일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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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죠. 맛있는 거 먹자. 후루루루루 짭짭 후루루루 짭짭. 맛있는 술도 먹자. 비리비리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뽀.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산타 크러쉬. 이번 겨울 비밀이에요.